치매 치료입니다. 치매는 우리나라에서 고령화의 영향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요양병원을 모시는 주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치매 환자분들 중 요양병원으로 모시게 된 주된 이유는 환시, 망상, 성격 변화, 폭력성, 방랑 등 치매의 행동신경심리 증상 BPSD라고 하는데요. 이 나타나 댁에서 모시는데 어려운 경우 식이저하, 보행 악화, 배뇨 및 배변 조절 문제가 발생하신 경우, 급격한 증상 악화나 폐렴, 패혈증, 낙상 등으로 인한 골절 등에 발생하신 경우, 댁에서 모시기는 어려우나 요양원보다는 더 나은 치료를 원하는 경우입니다. 아무래도 행동, 신경, 심리 증상이 심하신 경우 모시는 입장에서 가장 힘들고 이전과 다른 모습에 당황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에는 2차적인 유발 요인을 제거하고 치매 약물과 항정신성 약물 사용 및 항우울성 약물이 투여돼야 하는데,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 및 적정 치료를 위해서는 신경과 또는 정신과 전문의 선생님이 계신 요양병원으로 모시는 편이 좋습니다. 그리고 야간에 불면과 동반하여 섬망이나 소리지름, 침대에서 내려온 증상이 심하신 경우에는 한시적으로 1인실 및 개인 간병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필요시 1인실 전실을 하지 못한 경우 급하게 항정신성 약물 용량을 올리거나 손 묶어두는 등 환자분에게 좋지 않은 처치가 시행되어야 하는데, 그러한 상황을 만들지 않는 병원을 선택하신 것이 좋습니다. 이에 대한 사례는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보호자와 주치의선생님 간의 소통이 꾸준히 필요합니다. 최근 치매 안심병동이 있는 요양병원 및 공공병원 일부가 있으나 아직까지 많지 않아서 주변에 있다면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보호자나 환자분께서 요양병원 치매치료에 대해 보실 때 신경과 또는 정신과 선생님이 있는지, 충분한 종류의 치매 관련 약제를 보유하고 있는지, 증상 악화 시 사용할 1인실 및 개인 간병이 있는지, 환자 손발 묶기 등을 하지 않는지, 치매 안심병동이나 병원이 있는지 등을 확인하시면 좋습니다.